덴노지. 어머, 저기는 뭐 꽃 같은 게 있다. 여기.
건물과 건물 사이에
약간 상점들이 있구나. 여기도 또 있구네. 나중에 밤 되면, 아, 여기.
여기에 술집하고 식당들이 요 바위 식당들이
요런 데도,
여기가 무슨 신세계라는데 신세계점 무슨 프랜차이즈인데 우동 파는 집.
그랬구나. 여기가 신세가이잖아.
이게 신세계래 여기가.
신세가이. 여기가 그쪽 엄청 덴뿌란가 뭔가 엄청 많다고.
안 보인다.
왠지 이쪽으로 가면 공원이 나올 것 같지? 아, 맞네. 아, 여기가 공원이네. 아, 요 밑에 이렇게 돌아다니는구나. 이쁘다. 저 나무가 어쩜 저렇게 큰 걸까?
절로 가면 아까 우리 갔던 그 호수랑 이래가 이래가 연결 다 돼 있어.
응. 다 돼 있어. 그럼 이쪽으로 가면 되네.
오케이.
여기가 역인 거지. 여기도 동물원 입구구나.
아, 그러니까 이쪽이 밑에가 동물원이니까 다 동물원 입구가 이게 정문인 것 같다.
여기 잔디밭이네. <gasps> 잔디밭 진짜 많다.
농사 이것도 현대 뷔페라는데
뷔페야?
팜뷔페래. 팜뷔페.
아, 맞네.
농산물 같은 야채 이런 뷔페래.
저기 야채하고 이런 게 많네.
뷔페 있어.
자전거는 안 되고, 그치? 자전거는 안 되고,
야, 그건 그거다. 이거 뭐 신가
가드너스 카페래. 여기.
팔기도 하겠지 뭐.
거의 식물원 수준인데? 어마어마한데?
가드마스. 아니 보면 무슨 같은 일로 데리고 오든지.
가야 할 곳이 많아서리.
출산장입니다.
아, 맞네.
일로 나가는 거다. 도쿄가 토요코예요. 토요코.
아, 토요코. 도쿄가 아니고 토요코. 아, 그럼 동경이 아니겠네.
동경은 도쿄고, 인 토요코. 토요코인 호텔, 저건 엄청난 일본 호텔 체인이거든.
체인이지.
엄청난 체인이거든. 아하, 호텔입니다.
호텔입니까?
구글에는 모든 게 나온다. 이건 스파.
미소시루 같은 걸 거야?
응?
미소시루 같은 거 아이가?
몰라.
이런 거 하나 들고 와서 국물을 먹어볼까?
그러니까 뭔지를 뭐 이거 번역을 해보면 알잖아.
해봐. 가키다케. 가운데 거 꼭 눌러. 뭐라고 나와?
칼이 피로감을 맛있는.
10,000원도 안 하지.
응. 뭐 사실은 그게 맞지.
근데 왜 깜짝 놀랐어?
아, 난 착각을 해갖고.
뭐를?
이래밖에 안 한다고?
물 3개, 음료수 1개, 밥 2개.
응. 음료수. 음료수 내가 마실 거야.
그럼 10,000원이면
응, 그렇게 비싼 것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고 비싼 것도 아니고.
넣을 수가 있겠나? 야, 소다 들고 가야 되거든.
그래, 알았어. 내가 들고.
Nothing seems right. 'Cause when you're gone, I lose my sight. It's harder at night.
원래는 거목이었대.
아,
저걸 세우려고 여기 내 자리다. 잘라라. 그래서 자른 거야. 그 꼬리만.
응.
그래서 얘가 울고 있어. 그래서 꼬리는 저기 지금 제가 들고 있어.
그런 역사가 있는 어디서 보는 거야?
저기 절로 좀 가면
일부러 그래 만들었네.
이제 스토리텔링을 하는 거지.
벌써 5,000원 썼어.
이게 여행이지.
<laughs> 여행치고는 벌써 밥 한 그릇 날라갔다.
아, 너가 했어야 했나?
한 번씩밖에 안 해.
아, 중간 이게 안 되는구나. 톡 쳐야 되는데.
この瞬間がドキドキだね。
사람아,
両替キープを行いますか？
아깝지도 않았다.
안 누르고 있었던 거를?
톡 치는 거야.
됐다.
우와.
해봐.
그래서 사진 찍어.
왜?
신기하구만.
난 안 보이지? 아, 나 있나?
아, 이제 나오네.
좀 늦게 나오네.
어.
사람 많으니까.
하고 사람 나오면 안 먹는다.
나 안 울어요.
하고 보잖아.
난 싫어.
제일 없는데 내가 후쿠오카 그러니까 줄 서기 싫어서.
아, 맞아.
글리코상.
아, 여기 있어? 사진 한 장은 남겨야 되는 거야.
저 관람차 탈 수도 있는 거지?
응.
아빠는 절대 안 타겠네. 아, 안 타지. 아빠 저런 거 정말 싫어하는데.
아빠는 고소공포증 있잖아.
근데 여기보다는 길 건너가 약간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다. 아닌가? 여기가 더 좋나?
글쎄. 길건너 아직 문 열어 안 열어?
니 어디서 그때 10,000원짜린데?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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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 집?
지금 오픈하고 있잖아.
아,
아유. 자기들도 안다니까. 자기들이 비싼 거.
어, 어.
그러니까 가는 사람 안 붙잡고 그냥 멋쩍게 웃고 잘 가라 그러지.
대박인데.
할래?
저쪽이 없는데 여기까지는 괜찮아.
乾杯しましょう. 잔을 들어라.
건배합시다.
건배합시다. 乾杯.
약간
乾杯.
찍었어?
응. 아, 맛있다. 나바비루.
나마비루.
역시 처음엔 나마비루지.
부드럽다.
확실히 우리나라 맥주하고 틀리다.
사대주의 아닙니까?
맥주는 사실은 돈이 잘 안 들어.
그런가 봐.
충격적인. <laughs> 근데 이건 너무 웃긴다.
라유가 그거 돼지기름.
돼지기름인데 어디서 아시길래? 아, 냄새는 뭐? 이것도 제가 있어요. 참 스파이시하게 보인다, 그죠?
보이는데요?
정말 스파이시하게.
정말 매워 보이는데요?
일본이 매워봤자지.
그러다 우리 태국에서 큰 코 다쳤잖아. 방콕에서.
やばかったですね。
어때? 맛있어? 매워?
매콤해. 맛 한번 볼래?
아니, 나 하니까 먹으면 돼. 굳이. 먹어.
얼굴 나오는 거 아니야?
안 나와.
空いてる日ないっす。毎日仕事。
맛있어?
많이 안 짠데?
어때? 맛있어?
ここは
먹어보자.
밥
국물만 먹어보면 돼. 뜨거워서 그래.
어, 너무 뜨거워.
네가 좋아할 만한 스타일은.
맛있는 거. 이게 뭐라고?
찰수 없어.
차슈 덮밥?
차슈 어디 있어?
김 밑에 있겠지? 아, 이게 차슈구나. 교자잖아. 교자에는 간장 있어야 될까?
막 물어볼까?
아니야, 아니야. 나 없어도 돼.
먹어봐.
됐어.
이게 안 되니까.
아빠 걸로 해.
아빠 걸로 내가.
갈까?
아메리카노 말고 이걸로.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나 아니면 두 가지가 있어. 아메리카노 있고 또
ああ、そうですか。じゃあコーヒーゼリーはなしで、はい。
뭐?
メロンクリームソーダかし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내가 이걸 시켰거든. 근데 이거는 단품으로 안 된대.
아.
그래서 그냥 이거 없이 딴 거 시켰어.
단품으로.
잘했어.
이것만 이제 하면.
아, 딴 거 뭐 같이 세트로 나오는 거야.
얘는 1인 1메뉴 포함이 안 되나 봐.
먹어 이제. 맛있어.
이게 오리지널 아니야.
이게 아메리카노.
아메리카노. 이게 오리지널.
얘 뭔데?
이거?
어. 소다.
멜론 소다?
메론 크림 소다.
응.
이거는 엄마 먹어.
Thank you. 어, 맛이 어때?
달라?
미묘하게 다른데 말로 설명할 순 없어.
아, 그래?
달라?
아주 미묘하게 달라.
<laughs>
이게 좀 더 고소한.
약간 곡물 향이 나. 아, 모르겠다.
이거 물을 한 입 먹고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더 진해. 아니, 더 진해.
이게 좀 진하고 이거가 연하게 판 것 같은데.
이 하얀도. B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못 앉는 거야, 우리?
어,
아, 아. 여기 앉아도 좋은데.
이건 야가 와 불친절한 야가
아, 그래.
아, 좀 그래. 사진 찍기 좋게.
아,
뭐라고?
그 노미호다이고, 아, 여기서만 할 수 있네.
어, 어,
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여기 테이블에는 잔이 세 개밖에 없어야 돼.
음.
그러니까 다 먹으면 시켜야 돼.
아, 나 저기 앉고 싶은데.
그러니까.
자기가 찍어 빨리 사람 없을
아, 저기 앉으면 안 되냐 물어볼까?
아, 물어볼까?
어.
すみません、あちらの席はダメですか？
물어봐.
그 순간 저분도 헷갈리셨다. 나 분명히 준 적이 없는데. 저기 어디서 나타난 거지?
빨리 시키자. 찍으셔.
찍고 있어요.
네.
깜빠이. 깜빠이.
아우. 이거 술이야?
깜빠이. 매실주.
아, 난 물인 줄 알았어. 아우, 씨.
어제 내가 먹었던 거.
나는 커피가 막. 어?
우리는 무제한이잖아.
아, 그걸로 했어?
응. 사람이랑 단수가 다르냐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약을 할 때 그 노미호다이로 예약을 했잖아.
그렇게 하겠다. 아, 몰라.
그러니까 이 바코드 자체가 노미호다이 주문 바코드인 거니까.
응.
상온도 있잖아.
어, 나는 우선은 처음엔 상온을 먹고,
응.
따뜻한 거 먹으면 안 돼.
그럼 오빠 뭐 지금 시켜줘? 다 먹었어? 아니잖아. 좀 이따가 시켜야지. 다 먹으면 시켜야지.
지금 시켜야 나와서 아빠가 딱 털고
어.
응.
<laughs> 그런 거야?
아, 한 개, 한 개, 아빠 한 개.
아, 한 개. 두 개 안 시켰어?
두 개잖아, 하나, 둘.
아, 쏘리.
<laughs> 그래서 내가 두 개 시킨다 그랬어.
아, 나는 이게 한 접시 두 접시인 줄 알았어. 딴 건 우리가 뭐 뭐 시켰나?
아,
가리비랑
충분히 시켰나?
비엔나 어쩌고랑
비엔나도 시켰어? 떡꼬치랑 배부르게
응.
비엔나 안 시켰어.
먹으려면 또 더 시켜야 돼.
시켜.
깜빡 내가 저번에 헷갈렸어.
이렇게 좋아. 맛있지?
아, 나 이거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왜?
어,
<laughs> 계속 먹거든.
아, <laughs> 되게
맞아. 부드러워.
너무 쉽게 막 넘어간단 말이야.
맛있어. 아, 근데 이거 한 잔 먹으니까 확 돌린다.
그러니까.
큰일 났다, 이거.
장인이야,
어.
장인의 정신으로.
장인 정신으로, 아, 약간 스타일도 약간 장인이셔. 이광수 닮았어.
우리 안주 토탈 몇 개 시켰어? 이거 말고?
이거랑 생선구이.
맛있는 거.
저 장인 정신을 가진 분이 실수할 리가 없지.
그러니까 실수할 리가 없어.
우리가 에? 에?
우리가 믿어야지.
이거 뭐지?
이러니까 계속 저를 보시더라고.
맞다고, 맞다고.
이거 맞다고.
안주 예쁠 때 해야지.
응, 이거 위에서. 우리 쌤이 또 언제 또 오사카 와가 또 묵겠노?
간빨.
이제 언제든 올 수 있다.
어.
아니, 오사카는 뭐 다 깔끔하게 나오네. 진짜 이거 물이다, 물.
이게 우롱차지.
난 이거 술이라고. 우롱 뭐 칵테일인데. 아, 이걸 술로 먹어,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이걸 팔면 욕해.
아니, 이게 내 생각에는
칵테일이잖아, 칵테일.
욕해, 욕해.
그냥 돈 주고 사면 더 진하게 해줄 수도 있어. 우리가 무한리필을 시켜서 연하게 해줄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단 걸 안 넣었으니까 술 맛이
아,
아, 아까는 계속 단맛이 들어갔거든.
전해지는 거지.
진저도 그렇고, 우롱도 그렇고.
맞아. 그거.
응. 그래서.
라스트
깜빡.
깜빠이, 라스트 깜빠이.
바이바이. 야, 이날, 오래 일했는갑다. 손이 장난이야, 손이. 오래 일한 것 같아.
몇 개 담았어?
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개.
야들은 야라 이거.
우리도 이렇게 다 맞아.
같이 찍은 사진 보내주면 되는 거야?
응. 그랜드 타임? 거대한 시간?
응?
난 사진 찍고 싶어. 동영상 찍고 싶어. 나만 좀 갠소하면 안 돼? 갠소 안 돼?
안 돼, 안 돼.
갠소 불가? 오케이.
대충 보냈는데 이 같이 찍은 사진 아니야?
너무 웃으면 이게 떨어져서.
그랜드 시간이 그렇게 우스웠어? 거대. 나 지금 찍고 있어. 비켜주세요. 이쪽으로 비켜주세요.
물어봐. 깜빠이. 아, 맛있다.
아, 진짜 아쉬워.
아, 진짜 짜증난다.
뒤끝 장면. 뒤끝이 애쓰시네요.
우와. 진짜 진하다.
그래?
이게 매실주라고?
レモンソースです。
아, 아리가토.
レモンソース、ウーソールト。
아, 우설.
아, 오사리만 주는 거야?
우설에는 요거 찍어 먹으라.
모르겠다. 내가 구울게.
난 손이
엄마 아파.
내가 구울게. 너 여기 놔둬. 여기 놔둬. 내가 구워줄게. 세 점으로 해서 딱 우리 세 명이니까 세 점으로 맛있게 구워주겠습니다. 이건 다 아빠가 구웠는데.
그니까. 아빠 자리가 딱 여기라서.
나도 로스.
로스 또 로스.
근데 식감은 서걱서걱하게 좋네.
먹고 넘어가자.
에이.
왔다 갔다 하려고.
그럼 먹고 넘어가.
가방을 그냥 비상용으로 갖고 다니는 게 나쁘지 않아.
아, 근데 여기 문 여니까 너무 시원하다.
어. 너무 오일리해. 입안에 지금 기름이.
그러면 대창은 어차피 내가 다 먹을 거니까 갈비를
아빠 맘만 볼게.
왜 자꾸 뒤집어?
자꾸 뒤집어야 돼, 원래.
아, 오케이.
원래 뒤집어야 돼. 타.
발음을 가르쳐 주세요.
니코만빠이.
나도, 나도, 나도.
자기가 준비를 안 하고 있으면 어떡해.
여기 사진 찍는다고. 자, 깜빠이.
깜빡.
요번에 왔다 생각하고 먹어라, 지금. 나중에 그리움 있다. 너무 많이 먹었어.
살짝, 살짝. 아니, 우리 라운지 가서 먹어요. 그때 공항 가서 먹으면 돼. 너 뭐? 네가 여기 지금 일로 올래? 자리 바꿔줘.
괜찮아.
아, 내가 그쪽에 가면 되지. 가자. 아, 제가 하고 없으니까. 이 얼굴 맞지?
응?
됐다.
했어.
오. 와인도
어, 알아. 이제 와인 마실 거야.
밖에도 있어.
어, 아, 사케도 있어. 술꾼이 되기 싫은데.
됐어.
응.
같이.